쉴, 쉴 때는 뭐 하세요?
아니, 난 오히려 대성 씨가 궁금해요.
아, 저요?
뭐예요?
저 레슨 받고 그냥 뭐 운동하고, 예, 보컬 레슨 받고 뭐 이것저것 받고.
보컬 레슨? 와, 진짜 대단하다.
지금 이쌤한테 한 칠, 팔 년, 팔 년째 받고 있거든요. 이쌤한테만.
와.
근데 그러면서 좀 이렇게 다름을 인정하게 되고 나는 이런 삶이구나.
음.
내 이 성대란 악기는 이렇게 갖고 해야 되는 애구나 해가지고 하면서부터 좀 자존감도 붙고 이렇게 된 거죠.
저랑 같이 뮤지컬 하는 박은태라는 형님이 있어요.
같은 선생님이에요, 은태 형이랑. 제가.
은태 형이 레슨 벌레거든요.
저도 같은 선생님.
잠깐만. 선생님 약간 가스라이터 아니야? 왜냐면 레슨을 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팔, 팔 년 동안 받게 하는 거야. 아니, 맞는데?
근데 은태 형님도 정말 많이 받으세요. 그죠?
그러니까 받을 필요가 없다니까?
예, 막 아침에 받고 가고 막 그러세요.
그러니까 받을 필요가 없다고요.
<laughs> 아니야! 받아야죠, 그래도.
아니야. 이거 가스라이팅 당했네. 잘 생각해봐. 아니야. 당, 당한 거야.
배움의 끝은 있었어!